그 이룬 것을 테텔레스타이 다 이뤘다는 것을 그냥 믿기만 하면 구원이 되는. 이게 우리에게는 그냥 문이 확 넓어졌어. 근데도 요즘은 요즘도 문이 좁아. 믿는 사람에게는 막 눈이 막, 예? 구원의 문이 무지하게 넓은 거야. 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이 바늘귀만 해가지고 바늘귀만 하고 내가 낙타처럼 커. 죄인에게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잘 알고 이 성경을 우리가 자꾸 알게 되면 그냥 문이 막 넓어져. 구원의 문이. 지옥 문이 안 보여. 지옥 가고 싶은데 <laughs> 지옥 가고 싶어 죽겠는데 지옥이 안 보여. 이 사람한테는. 비유입니다. 뭘 또, 또, 그, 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.